여러분, 혹시 지갑 속에 아직도 1원짜리 동전 가지고 계신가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가치를 모르고 그냥 무시하거나 버리지만 알고 보면 그 1원이 지금은 황금알입니다. 바로 1966년에 발행된 대한민국 최초의 1원 동전. 이 동전이 현재 무려 60만 원에 거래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당시 약 700만 개가 발행됐지만 지금은 대부분 소멸되거나 한국은행에 의해 폐기되었고 남은 수량은 극소수, 그중 미사용 동전은 수집가들 사이에서 전설로 통합니다. 게다가 한국은행은 2005년 이후로 1원 동전의 정기 발행을 중단했고 이제는 기념용 세트에만 극소량 포함되면서 사실상 폐지된 상태입니다. 이 말은 곧 1원짜리 동전이 앞으로 더 귀해지고 더 값어치 있는 수집 자산으로 거듭날 수 있다는 의미죠. 예를 들어볼까요? 1966년 1원 동전, 미사용품은 60만 원, 사용된 상태라도 1만 5천 원 이상에 거래됩니다. 그 외에도 1995년, 1996년, 2000년도에 발행된 1원 동전은 발행량이 1만 개 내외로 매우 적어서 2만 5천 원 이상의 고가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액면가는 1원이지만 현실에서의 가치는 수천 배, 수만 배가 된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이런 희귀 동전들은 한국은행이 수거 후 전량 폐기하면서 시장에 남은 수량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남아있는 동전이 적을수록 희소성은 더 높아지고 가치는 계속 올라갑니다. 지금이 바로 확인하셔야 할 때입니다. 서랍 속, 지갑 속, 동전함 안에 혹시라도 낡은 1원짜리 동전이 있다면 꼭 확인해보세요. 그 한 장이 황금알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있어야 이런 숨은 재테크 정보와 희귀 수집 아이템을 계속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동네 동전 마켓은 앞으로도 알짜 동전 정보와 소장 가치 있는 컨텐츠를 정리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제품 보기 안내, 그리고 아래 제품 보기에는 0.1G 금 실물 제품 링크도 함께 넣어두었습니다. 실제 금의 시세나 실물 모양이 궁금하신 분들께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 꼭 참고해주세요. 영상 전체를 전자책으로도 만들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영상 아래 카카오톡 링크로 문의해주세요. 금모으기 시민운동본부 010-7925-7909로 카톡 신청하시면 전자책 구매 및 제공 방식에 대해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또한 동전 수집 유통 시스템, 유튜브 제작, 유통앱 개발 등 이 사업에 함께하실 분들의 참여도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이 도시광부로 첫 발을 내딛는 그 순간 이 영상이 도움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